안녕하십니까, 장대표입니다. 자, 소개드릴 코인은 리플 코인입니다. 자, 리플 코인 현재 시간 새벽 시간이고요. 하방 압박을 많이 받고 있는 모습을 계속적으로 오늘 하루 종일 보였던 부분입니다. 자, 800원 라인대를 이탈하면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자, 이제 더 밑으로 추락하는 게 아니냐, 더 밑으로 떨어지기 전에 우리는 매도 시점을 잡아야 되는 거 아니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지금 시점 아직 매도할 시점은 아닙니다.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 자, 지난번 상승을 엄청나게 갖고 왔던 이유는 뭐였습니까? SEC와 리플이 이제 곧 법원에서 결정이 날 것이다. 자, 그 부분 때문에 끌어올렸던 부분이 바로 800원 위였습니다. 근데 미국 경기 침체 우려 때문에 떨어졌던 그 부분을 다시 한번 회복하는 부분 또한 SEC 건이었죠. 그런데 여기에 들어왔던 물량들은 너무나 큰 하방 압박을 경험했었기 때문에 본전만 오면 매도하겠다. 자, 그러한 물량들이 나오면서 이 변동성 라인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도할 시점은 아니라는 거 제가 여러 번 강조 말씀드렸죠. 말 그대로 SEC 건이 이제 해소가 되었으니까 가장 큰 악재가 해소됐다. 그렇다는 건 무엇을 말합니까? 리플 코인이 갖고 있는 상승의 모멘텀으로 이제는 움직일 시간이 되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기술적 분석 많이들 하시니까 차트를 먼저 한번 보면서 말씀을 이어가 볼게요. 자, 지금 이게 2022년도부터 이 박스권 라인을 유지했던 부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가장 큰 라인이 어떤 라인입니까? 1000원 라인입니다. 이 1000원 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한번 뚫었다가 내려왔다가 뚫었다가 내려왔다가 왜 이런 모습을 반복적으로 보였습니까? 바로 SEC 건이 아직 해소가 안 된 건이었기 때문에 이 1000원 라인을 돌파하지 못했다라는 거. 근데 SEC 건 이제 리플과 확실하게 미국에서 법원에서 결정이 났죠. 둘 다 이겼다 자축하는 분위기 속에서 항소는 없을 것이다. 하지만 10월까지는 지켜봐야 된다. 자, 이러한 부분만 남아있지만 지금 이 시점을 이제는 미국 법원에서 결정이 됐기 때문에 재차 1000원을 돌파했을 때는 확실한 슈팅 구간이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 제가 여러 번 설명해 드렸죠. 그러한 이유는 SEC가 이제는 점차 힘이 많이 약해진 모습과 10월 달까지 기다린다는 것은 11월 달에 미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항소 안 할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이라는 것을 여러 번 강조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리플 코인 앞으로 어떻게 움직임을 가져가야 될 것인가, 말 그대로 이 박스권 라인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으면 이 1000원 라인을 언제 돌파할지, 또한 그 부분에 따라서 매수와 매도의 타점을 어떻게 가져갈까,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또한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만들어갈 수 있을 것인가, 나의 단가는 1,500원 이상입니다. 2,000원 이상이십니다. 많은 분들이 많거든요. 이러한 분들 가만히 내 매입 단가 올라오는 걸 기다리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과 신규 매수 타이밍을 잡아서 확실한 수익 구간을 먼저 만들어가는 게 중요할 수밖에 없겠죠. 매입 단가 높다면 매입 단가를 낮추고 그 부분을 통해서 확실한 수익 구간을 더욱더 빨리 가져가는 방법을 만들어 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 무조건 끝까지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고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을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010-6531번에 7908, 6531-7908번 여기다가 숫자 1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먼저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 영상도 무료로 보고 있는 것처럼 제가 보내드리는 문자도 무료고요. 카톡방 주소도 무료니까 먼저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문자 받아보신 다음에 직접 대응할 수 있으시다, 그대로 대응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문자 보면 잘 모르겠다면 그때 카톡방 들어와도 상관없으니까 안정적인 투자의 관점 함께 만들어서 확실한 수익 구간을 함께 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리플코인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이 뉴스를 먼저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이어가 볼게요. 자, 이게 8월 26일 날 나왔던 속보 내용입니다. 미국 영화사는 올 11월에 리플의 Unleashed라는 다큐멘터리를 개봉할 예고입니다. 자, Unleashed라는 뜻이 뭡니까? 해방이라는 뜻이죠. 해방은 누구한테 해방되었을까? 말 그대로 SEC한테 확실하게 독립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 자, 그 부분을 영화화한다, 다큐멘터리로 만든다. 자, 그 부분만으로도 리플 코인이 갖고 있는 기대가치가 더욱더 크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이 부분뿐만이 아닙니다. 리플은 과매도 구간에 진입하면서 바닥의 신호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다라는 거. 바닥 신호가 나오면 뭐하냐? 800원을 이탈했는데 이렇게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800원을 이탈하지 않았으면 차트 트레이더들은 매도 절대 안 합니다. 이 말은 있으면 뭐냐? 고래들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매도를 유도해야지 이 매도한 자금을 재차 매수하면서 비중을 추가할 수 있는 게 바로 고래들입니다. 그만큼 이 매도를 어떻게 유도하느냐, 가장 가이드라인, 가장 심리적인 지지라인이었던 800원을 이탈하게 되면 매도가 나올 거니까 그 매도를 유도하고 있다라고 판단하셔도 너무나 좋겠죠. 또한 이 뉴스를 한번 보시죠. 자, 리플 단기 목표가 1.5달러라고 합니다. 자, 각성의 선을 넘게 되면 7.5달러까지도 올라갈 것이다. 자, 지금 1000원 라인도 돌파하지 못했는데 1.5달러가 무슨 말이냐? 이렇게 많이 <laughs> 말씀하실 겁니다. 자, 1000원 라인을 돌파하게 되면 이 기하급수 쪽으로 상승력은 더욱더 커질 거예요. 왜? 차트만 설명을 한번 해드렸지만 1000원 라인을 돌파하는 순간이 새로운 시세가 나오는 시점이고 새로운 변곡점이 나오는 시점이기 때문에 1000원 라인 돌파하는 게 어렵지, 돌파하고 안착시켜 놓으면 그 이후의 상승력은 정말 빠르게 나올 확률이 매우 높다라는 거. 아마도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지금 800원도 떨어졌는데 이거 어떻게 매수하냐 그러다가 900원 올라가고 다시 1000원 올라가면 이 800원 밑에서 매수해야 될 걸 못했다, 후회된다, 이러한 매매를 계속적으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전량 다 100% 모든 비중을 실으라는 게 아니라 지금 시점에서 비중을 나누어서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는 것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리플 어떠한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있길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걸까? 자, 이거 한번 보시죠. 자, 리플 IMF와 협력해서 팔라우 국가의 결제 시스템으로 구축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8월 21일 날 나왔던 뉴스거든요. 리플과 IMF, IMF는 누굽니까? 국제통화기금입니다. 자, 국제통화기금과 리플과 협력해서 국가결제 시스템, 이건 스테이블 코인을 말하거든요. 그만큼 안정적인 시스템을 지금 구축하고 있는 게 바로 리플이다. 근데 IMF라는 국제통화기금과 손을 맞잡았다? 이게 8월 21일 날 맞잡고 움직이는 겁니까? 그렇지가 않죠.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CBDC의 도입 관련해서도 계속적으로 리플과 IMF는 이 CBDC를 계속 개발 속도를 높이고 있었다는 거. 이 CBDC가 뭡니까? 디지털 화폐입니다. 자, 디지털 화폐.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동전들, 종이지폐 이제 이용 안 하시죠? 벌써 우린 신용카드만 이용하고 있는데 이 부분이 이제는 디지털 화폐로 넘어가는 단계를 가져가고 있다. 이거는 우리나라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도 마찬가지고 중국도 마찬가지고 러시아도 마찬가지고 해당되는 CBDC의 개발 속도는 계속적으로 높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 다음 화폐 단위가 디지털 화폐라는 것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이것뿐이겠습니까? 리플 최근에 이 스위스에서 스위스 골드를 리플로 결제할 수 있게끔 지원했다. 자, 이것 말은 뭡니까? 실물 자산을 이제는 결제할 수 있게끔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 이 부분 RWA와도 연결관계가 높을 수밖에 없다. 자, 도대체 리플 코인은 어디만큼 확장하는 걸까? 많이 물어보시는데 확장력이 엄청나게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있는 입장에서 굉장히 화려한 모멘텀을 갖고 있지만 못 올라가고 있는 이유는 충분하다. 어떠한 이유입니까? 대외적인 이벤트가 시장을 압박했었기 때문에 SEC라는 큰 산을 이제야 넘었고 그 이후부터는 뭐 기준금리라든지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라든지 이러한 부분들이 현재 시장을 압박하는 부분이지만 이제 곧 하나씩 하나씩 해소가 될 부분이 보이고 있다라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이거 한번 보시죠. 제가 이 부분 여러 번 설명해 드렸는데 비트코인 파월 발언 이후에 5.435억 달러가 유입이 되었다. 이더리움 ETF는 한 달 만에 31억 달러가 유입되었다. 이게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겁니까? 파월 발언이 어떤 발언이었습니까? 지난 잭슨홀 미팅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파월 미국 연준 의장은 이제 곧 정책적 방향성을 바꿀 때가 되었다. 고금리에서 금리를 인하할 시점이 되었다는 것을 말하고 있고 2024년도에 100bp를 낮춘다고 했으니까 이번에 50bp를 낮추고 다음에 25bp씩 두 번 낮출 가능성도 매우 높다라는 거. 기준금리가 내려간다는 건 어떤 걸 의미합니까? 시장에서는 기대가치가 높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 자, 이 금리라는 거는 우리가 생각을 해보시면 우리가 집을 샀을 때 대출을 받죠. 대출 금리 올라가면 어떻습니까? 우리 부담스럽죠. 투자했던 집을 다시 팔 수도 있어요. 그러면 고래들 입장 어떻게 할까요? 고래들은 누굽니까? 기업이고 기관이죠. 이러한 아이들이 투자를 했습니다. 투자를 했는데 어디에 투자했습니까?
주식에 투자하고 코인에 투자했어요. 이 투자한 자금을 금리가 높아서 회수할 가능성이 이 매도를 한다는 거거든요. 이게 시장에 좋겠습니까? 안 좋죠. 근데 금리를 낮춘다? 역으로 고래들은 투자 자금을 더욱더 늘릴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 시장은 긍정적인 힘을 지금 더욱더 크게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거. 이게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리플코인, SEC가 또 리플을 항소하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항소하게 되면 또 이 박스권 라인을 그대로 구축하는 거 아니냐? 제가 말씀드렸지만 SEC가 이제 힘이 많이 쇠약해졌습니다. 왜? SEC는 미국의 증권위원회입니다. 증권위원회인데 미국의 CFTC라는 상품선물위원회가 뭐라고 합니까? SEC는 코인의 80%가 증권이라고 했지만 우리가 예상하기론 코인의 80%는 증권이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증권이 아니다? 이거는 미국의 기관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불분명하게 흘러나가고 있다. SEC의 주장은 틀린 주장이다 라고 말을 해도 충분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SEC는 힘이 더욱더 약해질 수밖에 없고 마찬가지로 24년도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서 해당되는 기부금을 누가 많이 냈습니까? 48%가 가상자산 업계에서 기부금이 나왔고 이 중에서 80%가 넘는 게 리플과 코인베이스에서 나왔다. 물론 기부금을 많이 냈다고 해서 정치적으로 법적으로 분명히 존재 자유가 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부금을 냈다라는 것만으로도 확실하게 시장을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 2024년도 미국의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있는 시점에 리플 코인 SEC가 재차 항소하면서 또 박스권에 갖출 것인가? 그 확률은 매우 낮다라는 거. 제가 SEC 뉴스를 좀 보여드릴 건데 SEC가 왜 힘이 약해졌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그 부분을 보시면 충분히 이해를 하실 거거든요. 이 박스권 라인을 이제 돌파할 시점이 다가왔기 때문에 우리 또한 매매 대응 전략을 가져가야 될 거고 마찬가지로 비중을 나누어서 들어가야 된다는 건 지금처럼 시장이 흔들림이 엄청 클 수 있습니다. 시장이 흔들리면서 안정감 있게 올려놓는 부분이 해당되는 계단식 상승력을 보여준다라고 하죠. 그러한 부분이기 때문에 비중은 확실히 나누어서 수익 구간까지도 확실히 가져갈 수 있도록 하나씩 챙겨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는 SEC 건까지 확인해 보신 다음에 마무리하신 걸 확인해 드릴 거고요. 마찬가지로 이 모든 부분들 먼저 뉴스 넣어드린다고 말씀드렸죠. 문자 먼저 넣어드릴 거니까 상단에 보시면 전화번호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010-6531번에 7908, 6531에 7908번 여기다가 숫자 1번 문자 한 통이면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이 모든 부분은 다 무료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SEC 건 제가 왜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냐? 이 뉴스를 먼저 한번 보시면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SEC가 리플 판결에 항소를 할 것이다 말 것이다. 근데 암호화폐 업계는 미치는 영향력은 제한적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이런 말이 나왔냐? 이거 한번 보시죠.
자, SEC 가상자산 10개의 증권성 입증을 포기했다. 그리고 해리스 또한 노선을 바꿨다라고 합니다. 따로따로 분류해서 보게 되면 SEC는 미국의 증권위원회인데 코인 시장을 모두 증권으로 분류했습니다. 리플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모든 코인들이 증권이니까 증권법을 따라라 이렇게 이야기했던 애들이 이제는 포기하기 시작했다. 그 이야기는 엄청 많죠. 조 바이든 현직 대통령이 임명한 사람이 SEC 위원장인데 조 바이든 대통령이 사퇴를 하고 해리스가 나왔고 트럼프가 한바탕 붙습니다. 이러한 아이들 누가 되든 간에 SEC 위원장은 사임할 것이다 라는 말이 나오고 있는 입장에서 SEC 힘이 세질 이유가 전혀 없겠죠. 또한 해리스는 민주당이고 트럼프는 공화당입니다. 근데 공화당에서 계속적으로 가상자산 시장을 옹호하고 있어요. 그러면 민주당도 표심을 얻으려면 가상자산 시장에 투자하고 있는 미국 국민들이 많은 것처럼 투표를 얻으려면 가상자산 시장에 공약들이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공약들을 막고 있는 게 바로 노선을 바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전반적인 시장 자체를 크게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리플 코인이 갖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 제가 이 부분 여러 번 설명해 드렸는데 증권이 아니다. 리플 법원 판결로 인해서 반전을 꾀하고 있고 스테이블 코인, IPO, ETF 계획에 껑충 뛰어 올라갈 것이다. 스테이블 코인은 뭐 말씀을 드렸지만 달러와의 연동 관계가 깊을 수밖에 없다. 이 리플이 미국의 국채를 엄청나게 사들이고 있는 이유가 이 스테이블 코인을 연말에 개시하기 위해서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IPO와 ETF는 함께 봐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IPO는 미국의 주식시장에 상장하는 것을 말하고 ETF는 펀드의 상장을 말합니다. 둘 다 누구한테 승인을 받아야 됩니까? SEC한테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근데 리플 CEO는 뭐라고 했죠? 해당되는 리플의 모멘텀 이 부분이 나오기 전까지는 SEC 위원장이 바뀌기 전까지는 나오기 힘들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면 아까 제가 드렸던 말씀과 겹쳐지죠. 리플 SEC의 위원장한테 계속적 압박감을 가져왔지만 SEC 위원장은 곧 사임할 것이다 라는 부분의 말이 엄청 많습니다. SEC 위원장이 사임한다. 11월 미국의 대통령 선거에서 어떤 후보가 당선되더라도 게리 겐슬러 미국 증권거래위원장은 2025년도 초에 사임할 가능성이 높다. 25년도 초에 사임 소식이 굉장히 가득합니다. 이 말인즉슨 뭡니까? SEC 위원장이 바뀐다라는 것은 리플한테 IPO와 ETF가 급물살을 사면서 이 모멘텀이 상당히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 이러한 부분들이 24년도 연말에는 스테이블 코인, 25년도 초에는 이 IPO와 ETF로 확실한 시장의 상승력을 더욱더 크게 가져올 수 있다는 거. 이 부분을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리플 코인 영상 어떠셨습니까? 어느 정도 이해가 되셨으면 앞으로 이 리플 코인이 22년도부터 박스권 안에 갇혔던 부분을 상승력을 보이면서 박스권을 돌파한다. 그렇다면 확실한 시세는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고 변곡점 동안 빠르게 나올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러한 부분들이 나오기 전에 우리는 어떻게 할까요? 확실한 매수와 매도의 대응 전략을 가지고 비중을 관리하면서 확실한 수익 구간을 만들어가는 게 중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걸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안정적인 수익 구간 어떻게 만들어가는지 그게 너무나 중요한 시기니까 이 박스권을 돌파하기 전에 어느 정도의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 될지 같이 확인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리플코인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유익하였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아랫부분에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전화번호도 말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010-6531번에 7908, 6531-7908번에다가 숫자 1번입니다. 문자 한 통만 넣어주시면 이 모든 부분 먼저 문자 넣어드릴 거니까 영상도 무료로 보신 것처럼 문자도 무료, 카톡방도 무료니까 받아보시고 확실한 수익 구간을 함께 만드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안정적인 투자 관점을 어떻게 만들어가야 되는지 하나씩 하나씩 1억을 투자하시는 분, 1,000만 원 투자하시는 분, 100만 원 투자하시는 분, 아니면 내 매입 단가 너무나 높으신 분들 하나씩 하나씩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과 신규 매수 타이밍을 먼저 잡고 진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니까 확실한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서 안정적인 투자를 함께 하시면 너무나 좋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언제나 성공적인 투자 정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